저기 안주 나왔습니다.
아, 예, 고맙습니다.
구해줘요.
예?
조용히, 목소리가 너무 커. 구해줘요. 구해줘요.
아저씨.
구해줘요. 가만히 앉아있어. 자리에 앉아.
아, 예.
그냥 너랑 나랑 남남인 것처럼 행동해줘요.
아, 예, 알았어요, 알았어요.
지금 몇 년도죠?
뭐라고요?
한국이랑 이탈리아 어떻게 됐어요?
뭔 소리예요, 이게?
히딩크 감독 어떻게 됐냐고.
아니
이승엽 씨 56호 홈런 쳤어요?
2002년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, 왜? 2017년도요, 지금.
15년을 내가 여기 같이 너 일어나지 말고 내 몸에 손대지 마.
아저씨.
Don't touch me. 박 사장을 만지지 말라고.
아니, 그게 아니라.
박 사장한테 걸리면 당신도 끝이야.
아니, 그게 아니라 아저씨, 왜 여기서 이러고 있냐고요, 지금.
하지마. 나도 당신처럼 맥주 한 잔 마시러 이 바에 들어왔었어. 근데 맥주값이 4,300만 원이 나오고 그때부터 난 여기 있었어.
무슨 소리를.
잠깐만. 미스터 황. 어머, 잠깐만.
사장님 오셨습니까?
미스터 황.
예.
내가 손님들하고 말 섞지 말랬지.
아, 안 섞었습니다, 사장님.
다른 거 한번 섞어볼래?
아, 아닙니다.
어? 손님들이랑 말 섞으면 어떻게 되지요?
감금이 됩니다.
아, 무슨.
아니야, 아니야. 담금주를 마시지.
반대 담금주.
담금주를.
아! 어!
어때, 잘 담궜지? 어때, 아주 숙성이 잘 됐어.
아니, 저 사람 어떻게 된 거예요? 에? 저 사람은 왜 경기를 일으키는 거야? 왜? 젖을 뭘로 잠갔어?
발 담궜어요.
발을 왜 담갔어?
<laughs>
와! 어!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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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뭐야 이거? 아유, 아유, 좀 가만히 정신 차려봐, 아저씨, 아저씨,
너무 수치스러워.
아저씨,
이게 사람 사는 거요?
아저씨, 이거 나갈 수 있는 방법 없어요 저희? 예?
있어.
뭐요?
내가 탈출 도구들을 준비했지.
네.
박 사장이 시계를 가지고 나오는데 그 시계를 보기만 해도 최면에 빠진다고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우리가 빨리 탈출해야 돼.
아저씨, 아저씨 이게 실패하면 어떻게 돼요 우리?
내가 탈출 도구 가져올 테니까. 감금이 됩니다.
아, 그리고요. <laughs> 아, 이거 좀 치워봐요.
빠따를 맞아요.
왜?
안 돼. 이놈!
<laughs> 가시죠.
자,
이거,
야, 이걸로 우리가 땅을 파야 돼.
여기 땅을 파야 돼요.
땅을 파서 이거 이 양반!
어!
아, 자그마해서 몰랐어.
미스 황 파티 준비해라.
언니, 언니.
뭐야?
어머, 참한 거 봐. 이거 지집에 이리 와봐.
오, 고맙습니다, 언니.
아, 나 술 가지러 올 건데 손님들하고 개수작하면 어떻게 되지요?
감금이 됩니다.
뭐야? 이게
감금쟁이!
뭐야?
감금, 감금! 언니.
어머, 노래에다 장난질을 많이 했네.
네. 저번 창피했는데 이제 괜찮아요.
그래, 혼냈어. 술 가지고 올 테니까 놀고 있어.
언니 빨리 와요.
저 아가씨, 저 실종됐던 황 회장님 아니세요?
네? 날 알아보는 건가?
황 회장님!
이거 오랜만이구만. 날 알아보는 사람이 있다니.
아니 그게 아니라 이 몰골이 뭐예요 이게?
박 사장이 날 처음 납치했을 때 자기 남자로 살 게 아니면 평생 여자로 살라고 해서 이렇게 산 지 얼마나 됐는지도 모르겠네.
아니 괜찮아요?
여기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 내가 여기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지.
예.
바로 저기 있는 환풍구가 우리가 탈출할 수 있는 통로로 숨겨져 있는 것 같아.
아, 예. 예.
내가 가가지고 잠시 조사해보겠네.
예, 한번 보고 오세요.
아, 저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처음에는 실례가 안 된다면 나 팬티라인 비치나?
네네네. 아유,
저스모모! 개 시작하는 소리가 뒤에까지 다 들리네.
아니에요 언니. <laughs> 아니에요.
미스황제가 탈출 준비하면 어떻게 되지요?
아우,
감금이 됩니다. 감금장애.
아 이게
감금.
보자.
뭐예요? 이게 뭐라고?
얘 뭐야 이거?
남친.
어머머. 오케이, 알겠어.
이게 뭐 하는?
니들 그렇게 원하는 나래바 내가 오늘 내보내게 해줄게.
진짜?
정말요 언니? 너무 신이 나는구만 언니.
무슨 캐릭터예요?
아, 자, 그럼 내가 한번 센 거 한번 갈게요.
오케이.
나 황제성은 지금 하고 있는 코미디 빅리그를 라디오스타 나가기 위한 발판으로 생각하고 있다.
아, 너무 너무 강력.
그래.
아, 뭐야? 뭐야? 어쭈?
<laughs> 아,
어쭈?
그래.
너 이거 얘 나와도 넌 쓰레기야. 지금 코빅 PD가 보고 있어.
어, 이거 어떡하나? 어허!
<laughs> 자, 보겠습니다. <laughs>
야, 이거.
웃길라고 그랬어. 웃길라.
야, 이거 제일 싫어 이 노래.
아니야.
아! 이라!
와, 이 쓰레기. 야, 진짜 개 쓰레기다.
나 이제 퇴근하겠습니다.
<laughs> 어머, 어머, 저 오빠 좀 봐.
나 이제 퇴근하겠어.
어머, 어머, 저 걸어 나가는 거 봐.
라디오 스타를 거니는 나의.
<laughs> 야, 다들 어디 가? 어? 이거 진짜.
그렇게 미스황은 나래바에서 탈출하고 10년이 흐르는데.
어머 세상에나. 아니 어떻게 10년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붙박이처럼 할 수 있어? <laughs> 어머 세상에, 분위기가 너무 좋네. 그러면 어떻게 나래바 한번 오픈해야지. 미쓰리!
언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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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방금 좋다. 언니 싫다. 언니
<laughs> 탈출을 준비하면 어떻게 되지요?
감금이 됩니다. 감금 감금.